예, 저희 유니크온은 어, 아날로그를 디지털화하는 아이오티 솔루션을 가지고 어, 현재는 스마트 조명 솔루션들, 그리고 smart factory, smart home, smart farm 등의 다양한 사업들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예, 이번에 가지고, 가지고 소개드리는 제품들도 역시 스마트 조명 제어 솔루션들이고요. 그 부분들에 대해서 관람객들이 보고 시연해보고 체험해볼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제품은 이제 무선 기반으로 블루투스 통신으로 이제 조명을 제어하고 있고요. 저희 제품들의 장점들은 이제 대규모로 무선 네트워크를 구성해서 현재 어, 좋은 사례로는 이제 천삼백 개 정도 벡스코의 조명들이 이제 설치되어 있는데요. 거기 조명들을 다 현재 무선 블루투스로 다 제어하고 있고, 또 차별화 요소로는 이제 뱀스라는 상위 제어 시스템하고 연동이 되어서 공조랑 온수 이런 부분하고 조명을 같이 제어하고 관리할 수 있도록 서비스하고 있습니다.